음주운전 신고하면 돈 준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에이, 설마 했는데 이거 진짜입니다. 보배드림에 실제 인증까지 올라왔어요. 한 분이 올해 5번 신고해서 무려 75만 원 받으셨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지금부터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증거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냥 저 사람 음주운전 같아요. 이렇게만 말하면 끝일까요? 아니에요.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또렷한 차량 번호판. 둘째, 비틀거리거나 이상한 운전 모습. 셋째, 어디서 봤는지 정확한 위치 정보. 영상이면 최고고요. 사진도 괜찮아요. 이게 있어야 경찰이 바로 움직입니다. 두 번째, 112 먼저 전화하세요. 증거 찍었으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112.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음주운전 의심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위치, 상황. 그러면 경찰이 즉시 출동. 잠깐, 여기서 아주 중요합니다. 신고 접수 번호. 이거 꼭 메모하세요. 나중에 돈 받을 때 필수입니다. 세 번째, 경찰서 가서 신청하기. 여기서 오해 하나. 신고만 하면 자동으로 돈 들어올까요? 아닙니다. 직접 신청하셔야 돼요. 관할 경찰서 교통조사팀 방문하셔서 112 신고 처리 내역서 그리고 포상금 신청서 작성. 이렇게 하면 끝. 결과는요. 면허 취소는 30만 원, 면허 정지는 15만 원. 이거 1년에 5번까지 신고 가능해요. 그리고 5번 다 면허 취소면 최대 150만 원. 정리합니다. 증거 확보, 112 신고, 경찰서 신청. 내 신고 하나가 사람 목숨도 살리고 보상도 받는 겁니다. 음주운전 보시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이건 신고해도 정말 잘한 일입니다.